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오늘 이렇게 밖에 보니까 장맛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 방송을 계시, 보고 계시는 리더님들 댁에 정말 비 피해, 비 피해가 없도록 네, 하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오늘 제가 오늘 이현정 리더님이 이렇게 나오셨는데요. 어, 암웨이 카탈로그 초이스 보시면은 정말 많은 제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어, 우리 리더님을, 리더님한테 가장 좋아하고 누군가한테 가장 추천해주고 싶은 이 딱 두 가지 제품은 내가 이 제품만은 내가 누군가한테 이야기해주고 싶다 이런 거를 주제를 가지고 제품 갖고 나오셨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현정님 갖고 온 제품이 아, 네.
네. 이 유산균이랑 바로 아세로라 씨입니다.
네.
네.
어, 어떻게 보면은 이 제품은 진짜 애용하시는 소비자분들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이 제품을 정말 강추하고 싶은 어떤 특별한 이유가 혹시 있으실까요?
마, 네. 맞아요. 네. 이 유산균이랑 이 아세로라 씨는 진짜 이 많은 제품 중에서 제가 제일 사랑하는 또 제품이고, 그리고 가장 먼저 만났던 치약 다음으로 먼저 만났던 제품들인데요.
음. 어. 네.
이 유산균은 바로 우리 집 식구들과 식구들의 장과 그리고 변기를 안 막히게 해주는 <laughs> 그런 제품입니다.
음. 음. 아, <laughs> 네. 네. 어, 네. 최고의 제품입니다.
유산균이. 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제 아이들이 지금은 많이 컸어요.
네.
벌써 열세 살, 열네 살인데 어렸을 때는 진짜 자주 많이 아프고 그리고 감기도 많이 오고 그랬었는데 꾸준히 이렇게 제품 먹이면서 지금은 이제 많이 커서 좋아졌는데, 근데 딱 하나 안 고쳐지는 게 있더라고요.
네. 네. 음. 음. 헉, 뭐가 안 고쳐질까요?
그 큰 딸이 지금 중학교 일 학년 열네 살이거든요.
네네.
근데 인스턴트 좋아하고요.
아, 맞아요.
고기 좋아하고요.
네. 요즘 아이들 다 그렇죠.
물은, 물은 또 안 먹어요.
어, 네.
<laughs> 네.
최악 조건에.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화장실을 한번 가면 정말 오래 앉아 있고요.
음. 오래 있고요.
그리고 한번 성공했다 그러면 변기가 막혀서 네, 엄마 아빠를 부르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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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건 지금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상상하실라.
<laughs> 아, 근데 이게 사춘기 딸들 아들이랑 같이 사는 부모님들은 아마 공감 많이 하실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애들 물 진짜 안 먹거든요.
맞아요.
어, 야채도 안 먹고.
네.
그래서 유산균 하루에 한 포 딱 먹으면 진짜 그 지독한 방귀 냄새도 어, 어, 맞아요.
음. 음. 편하게 화장실을. 네. 없애주고.
네. 그리고 변기도 안 막히고 이게 편하게 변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당연히 또 아프지도 않고, 그래서 아주 애용하는 또 유산균이고요.
네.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은 네, 아세로라 씨인데요.
네네. 네. 아세로라 씨.
어, 아세로라 씨는 이게 염증에 좋다고 제가 맨 처음에 접했거든요.
그쵸.
그래서 제가 어린이집에서 일을 하니까 아이들이랑 있을 때는 화장실을 잘 못 가요.
네. 음.
그래서 항상 방광염을 항상 달고 다녔었거든요.
음. 어, 저런.
어, 방광염 오면 아, 걸려보신 분들은 진짜 아실 거예요.
네. 너무 고통이시죠.
이게 병원 가서 항생제 주사를 맞고 약도 먹어야지 그 증상이 없어지거든요.
맞아요. 음.
아, 그 고통은 지금 생각해도 진짜 그 찌릿찌릿한 그 느낌이 진짜 장난 아닌데, 이 여- 아세로라 씨를 만난 이후로 제가 이 항생제를 끊었고요.
음.
병원은 갈 일이 없었어요. 음, 네.
어, 최고의 제품이네요.
아직도 어린이집에서 계속 일은 하고 있지만 이 아세로라 씨랑 유산균 같이 먹으면서 방광염도 당연히 고치고, 그리고 또 우리 딸들 변비도, 어, 장도 또 건강하게 만드는 이 두 가지 제품 완전 강추 제품입니다.
음. 음. 장들.
네.
네, 사실은 암웨이 제품은 리더님 유산균을 하루에 꼭 한 알만 드-, 한 포만 드실 게 아니라 원하시는 만큼 드실 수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그러면 더 빠르게 장 개선을 보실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고, 이 아세로라실 역시 정말 아까 말씀하신 염증이 너무너무 좋고, 또 하나는 이렇게 쉽게 멍드시는 분들, 또 기관지가 약하시는 분들이 정말 드시면 너무너무 좋은 최고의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올 여름 이 두 가지 제품으로 여러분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뭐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야?